안녕하세요. 고모키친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킨과 샐러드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케이준 치킨 샐러드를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면 즐겨 찾게 되는 샐러드 중 하나인데요. 닭 안심살을 소스에 재웠다가 바삭하게 튀겨내서 싱싱한 야채와 함께 드레싱을 뿌리면 우리 집이 바로 그 레스토랑이 되는 거지요. 닭은 부드러운 식감의 안심살을, 야채는 취향에 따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양상추와 루꼴라, 라온 파프리카, 방울토마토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소스부터 만들겠습니다. 옐로우 머스타드, 마요네즈, 그리고 올리고당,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넣을 거고요. 레몬즙은 반 개를 짜서 씨가 들어가지 않게 해서 넣도록 합니다. 잘 섞어주세요. 닭 안심은 가운데에 있는 힘줄을 칼을 비스듬히 눕혀 밀면서 제거합니다. 만들어 놓은 소스의 삼분의 일에 손질된 닭 안심살을 넣고 케이준 시즈닝과 마늘을 조금 넣습니다. 케이준 시즈닝이 없을 때는 그냥 후추만 넣으셔도 가능합니다. 꽃소금 한 꼬집을 넣어 섞어서 다른 재료 손질할 동안 냉장고에서 이십 분 숙성시키겠습니다. 야채를 준비할게요. 양파는 아주 얇게 썰어서 찬물에 담가 매운 기를 빼줍니다. 방울토마토는 이 등분합니다. 라온 파프리카는 씨를 빼고 적당하게 자릅니다. 소스에 첨가할 양파 조금을 곱게 다집니다. 양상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뜯어서 준비합니다. 루꼴라도 손으로 적당하게 자릅니다. 소스에 재워둔 닭 안심살은 밀가루를 꼼꼼하게 묻힙니다. 하지만 두껍게 묻히는 것이 아니고 여분의 밀가루는 잘 털어냅니다. 얇고 고르게 묻혀야 기름에 튀길 때 벗겨지지 않습니다. 밀가루를 묻힌 것은 계란물을 묻혀서 빵가루를 묻힙니다.
빵가루도 손으로 꼭꼭 눌러서 튀김옷이 잘 붙어있게 합니다. 다이어트하는 식구를 위해 몇 개는 오븐에서 백팔십 도로 이십오 분 굽겠습니다. 백칠십 도 식용유에서 육 분 정도 튀겨냅니다. 저는 튀긴 것이 맛은 더 있는 것 같은데 오븐에 구운 것도 담백해서 다이어트식으로 하실 때는 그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한 김 식힌 후에 한 번 더 이십 초 튀겨내서 바삭하게 합니다. 오븐에 넣은 것도 다 되었네요. 아까 만든 소스에 다진 양파와 파슬리 가루를 넣어 섞어서 드레싱을 준비합니다. 준비한 용기에 양상추를 깔고 루꼴라도 넣습니다. 식은 케이준 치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올립니다. 양파, 라온 파프리카, 방울토마토를 위에 올립니다. 드레싱을 뿌리면 맛있는 케이준 치킨 샐러드 완성입니다. 머스터드에 버무린 닭 안심살의 부드러움이 너무 맛있게 야채와 잘 어울립니다. 아이 어른 함께 즐길 수 있는 메뉴로 추천합니다. 아이들은 케이준 치킨과 야채에 머스터드만 빼고 드레싱을 조금 만들어 뿌려주었습니다. 샐러드는 야채의 종류도 여러 가지 바꿀 수 있고 응용하기 좋은 요리 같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